앙십, 김미진입니다. 앙십, 아, 앙십, 아, 앙십, 아, 앙십, 아, 앙십, 아, 앙십. 수아라, 나 어, 잘 봐라. 근육, 근육, 근육. 오예. 어, 저, 저는 50대 도신헬신이에요 운동하는 영상이 옆에 쭉 나가요. 오늘은 6분 정도. 운동할 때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, 어쨌든 간추려가지고 오늘 한 6분짜리로 지금 세로로 찍었어. 세로로 찍으면, 가로로 찍으면 그냥 쭉 영상만, 이 영상만 나가면 되는데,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세로만 이렇게 하고, 또, 여기 옆에 짜투리로 내가 이렇게 나와서 이야기하는 영상을 지금 할 건데, 이 옆에 이 운동하는 거 가지고 내가 설명을 하면 참 좋겠는데, 운동하면서 설명하면 좋은데, 헬스장이 너무 시끄럽고, 내 개인 헬스장도 아닌데, 뭐, 그 음악을 꺼려 할 수가 없잖아. 그래서, 아, 고민인 게, 계속 이렇게 시들 수 없는 이야기를 자꾸 하니까, 쓸데없는 이야기를 뭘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아, 뭐도싱 이야기만 계속 이야기하도꼭 남자의 미친 여자처럼. 저 남자, 가 사실은 별로 그렇게 짜라리 관심이 없어요. 뭐, 이제 배연도 됐는데, 뭐 짜라리 관심 있겠습니까? 안 땡겨, 안 땡겨. 구차네, 구차네. 더군다나 옆에 오면 더 귀찮고. 뭐, 하나 있어가지고, 뭐, 친구 삼아가지고 지내는, 지내면 좋겠다는 생각은 있는데, 남녀가 만나면 또 막, 짜락짜락 사오잖아, 그지? 짜락짜락 사오는 것도 귀찮고, 아, 남자들이 개쫄레기들이 참 많아가지고, 막. 간섭도 많다, 뭐, 어쩌고저쩌고, 뭐, 알죠? 뭐, 전화를 왜안 하는 동, 왜 어디 가지 말라 하는 동, 옷을 왜그래입으냐는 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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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리면, 짜증나. 짜증나. 많이 했다, 이거. 많이 만났다, 이거. 그래서 별 관심이 없는데, 일단 이 짜투리, 이렇게 새로 영상에 계속, 이제, 시간에 <목소리> 메우다 보니까, 이런 말도 하고, 저런 말도 하고, 이러거든. 아 글로 써가지고, 막, 이렇게 떼고 싶기도 한데, 그냥 너무 좀 딱딱하잖아. 재미가 없잖아. 그죠? 그 막, 그냥, 의미 없이 그냥, 이야기 한다고, 두섭는 이야기 하는 거니까, 아이고, 또 막, 하는갑다, 그러면. 에 영상이나 잘 보시라고. 영상 보고, 댓글에 좀, 혹시나, 그, 영상 보고, 뭐, 저, 그, 뭐, 짱은 엉덩이가 더 좋아지든가, 이라고 물어보고, 뭐, 그러면 참 좋겠는데. 아직까지는 그죠? 내 영상 보고 뭐, 운동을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 있겠나? 근데, 나중에는, 나중에는, 나중에는 내가 운동을 가르치는 유튜버가 될 거예요. 그래서, 나는 운동 유튜버라는 거. 응? 돌싱이 주고 아니고, 운동 유튜버가 줍니다. 나를 좀 인정 좀 해줘. 인정 좀 해줘. 열심히 한다니까. 50대라서, 아. 뭐, 20대, 30대, 요렇게, 젊은, 여, 젊은 사람들이 따라잡을 수는 없지만, 열정만큼은 그 사람들보다는 더, 더할수 위일 겁니다. 아, 차츰차츰, 차츰차츰, 운동 쪽으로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춰서 갈 예정이고, 응? 음? 한 번씩, 한 번씩 돌싱 이야기 할 거예요. <laughs> 추석, 저는 잘 놀았어요. 연휴 잘 보냈나요? 나 배가 뻘록해졌겠네, 배가 볼록해져가지고마무가볼록해져가지고 모임도 많이 가졌을게 그죠? 모임 가져가 부어라 마시라 뻘록! 아, 좋다. 먹을 때는 참 내일 걱정 안 되는, 다음날 일어나면 그지, 뭐, 짜증나잖아. 아, 내가 오제 말라 그런 많이 먹었지. 이러면 뒷골도 때리고, 또 막, 음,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, 우리나라 배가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, 라고 생각 안 하는 사람이 있을까? 나는 더 먹어야지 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걸? 거의, 그, 어, 퍼센테이지를 치면은 한 10%가, 아, 나는 많이 먹어서 쪄야 된다는 사람이 10% 될란가? 증년되면 다들 이제 살, 이제 기초대사량이 약해가지고 다 살이 잘 찌잖아. 그죠? 근육이 자꾸 없어지면 살이 자꾸 찐다 하잖아. 그래서 나처럼 이렇게 근육 운동을 좀 많이 해야 돼. 근육 운동을 좀 하고 난 뒤에 먹으면 그나마, 그나마 내장 지방이 좀덜 찐다는 거. 그런 거야. 기초대사량이 높아서 내장 지방이 좀덜 찌는 것 같아. 그래도 어구했고 먹으면 안 돼. 운동보다 더 중요한 건 식단이거든. 아시겠죠? 자, 오늘 영상 올리고, 음, 내가 오늘 저녁에, 저녁에 별일 없으면 라이브, 라이브 방송을 할 거예요. 라이브 방송을 할 건데, 라이브 할 때, 덤벨, 이렇게 덤벨, 그 다음에 AB 슬라이드, 그 다음에, 오늘로 이런 거로 운동하는 영상을 보여주면서 음, 한 2시간은 운동하는 걸로 보여주고 1시간 정도는 음, 댓글 보면서 토킹 어바웃 누군가 질문하면 또 내가 대답을 좀 잘해주거든 그런 거로 지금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부터 그렇게 할 예정이고 앞으로는 일주일에 하체 음, 이렇게 하체 하는 영상만 주로 올릴 거고, 상체 할 때는 영상을 안 찍을 생각이에요. 상체 맨뭐 팔로 땡기니 어쩌니 저쩌니 만 하도 그냥 지랏병들해서서댓글을 달리고 짜증나서 이제 그 상체 하는 건안 하고, 뭐 하체도 뭐, 막뭐 댓글에 뭐 지랏병 하는 것들이 있는데, 막 그건 괜찮고, 어쨌든 배우고 하는 과정인데, 상체는 안 올리고 하체만 이제 올릴라고. 응? 오늘 라이브 갈 거니까 저녁 일곱시부터 할 생각입니다. 들어와서 응원 맞이 해주시기 바래요. 원인 <laughs> 아이고 살 많이 신 분들 운동하자고요. 운동해서 일단 연휴 전에 몸으로 돌아가도록 노력을 해봅시다. 나도 여러분들도 아셨죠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